자, 여기는 부산 당감동 입구입니다. 아, 여기는 롯데입니다. 옛날에 이 고무신 공장이죠. 여기 고무신 공장. 부산 검찰 사경찰 돈 많이 처먹었나 계좌수가 잘해 편파 조사 고속장 보고 조사해라. 이 양. 부산 검찰 사경찰 비리 새끼야 학교가자. 자, 여기는 밀양시청 시발놈아 토지 보로코 등기 땅 돌려줘라 이 잡놈아. 자, 부산 검찰 사, 아, 부산 검찰 개잡놈아. 부산 검찰 사 새끼야 학교가자 이 잡놈아. 많이 처먹어라 이 씹새끼야. 두고 보자. 공수처 챙기면 너고 보자 이 잡놈아.